이번에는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냥 토스트 아니고 오늘은 떡을 이용해서 인절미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이게 빵하고 떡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쫀득쫀득하고 토스트 맛도 나고 떡 맛도 나고. 자, 먼저 여기 꿀을 준비하시고요. 빵에다가 꿀을 살짝만 살짝만 발라주세요. 너무 많이 바르면 달 수 있으니까.
이렇게 가운데 쪽에 이렇게
이렇게 해서 빵에다가 한쪽 면에 다 꿀을 이렇게 발라놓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빵에다가 꿀을 다 바르셨으면 치즈를 이렇게 하나 올려주세요. 전 치즈 요번에 좀 도톰한 거 샀어요. 얇은 거는 잘 부러져가지고. 그래서 여기다가 인절미를 이렇게 늘려주세요. 이렇게 찍찍. 인절미가 늘어나잖아요. 이렇게 찍찍 길게 길게 눌려서 이렇게 네 개를, 하나에 인절미 토스트 하나에 인절미 떡 네 개 들어가요. 이렇게 그냥 쭉쭉 고무줄 눌리듯이 해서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놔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해주셨으면 또 꿀 발라놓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세요. 팬을 이렇게 먼저 달가, 달궈 놓으시고 이렇게 버터를 올려주세요. 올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뒤집어 주실 건데요. 이렇게 하시고 버터를 한 번 더 또 발라주시고 뒤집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요. 버터 한 번 더 이렇게 바르시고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구우면은 겉에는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빵은 안에는 인절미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쫀득하고요. 치즈랑 이렇게 인절미랑 같이 그러니까 세 가지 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. 바삭바삭한 토스트의 맛과 쫄깃한 인절미 떡의 맛과 그리고 치즈의 맛과 동서양의 조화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대각선으로 이렇게 떡하고 같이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해서 먹기 좋게.
엄청 잘 구워졌네. 이렇게 해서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꿀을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살짝 살짝만. 네, 이렇게 꿀을 바른 다음에 콩가루 이렇게 떡집에 다 팔아요. 이거를 이렇게 뿌려주세요. 이 콩가루를 뿌리면 인절미랑 아주 잘 어울려져 가지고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위에 아몬드 슬라이스 있으면 몇 개 뿌려주시면은 더 고소한데 저는 없어서 안 뿌릴게요. 견과류 있으시면 위에다가 올려갖고 하셔도 돼요.